건들지 마자고요.
샬롬, 깊어가는 말파 제이십 회 새숲의음성 이 부 사회를 맡은 박정규.
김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떨어봤자야. 나 같은 게 뭐.
아무리 그래도 나는 요셉 될 것 같다.
자, 어,
뭐?
음, 제복이.
네?
음, 제복이는 어, 목자 이, 동방박사 이, 로마 병정 이를 한다.
세 개나 하라고요?
그래, 그럼 넌 이를 통일한다.
네.
순숙이.
네, 마리아요.
순숙이는 목자 삼, 동방박사 삼, 로마 병정 삼.
저 잘못 부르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지만 그건 남자였잖아요.
아, 우리 반에 남학생 적잖니.
아우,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해요.
그건 미연이도 마찬가지야. 미연인 목자 일, 동방박사 일, 로마 병정 일을 맡아 할 것.
저도 세 개네요. 축하한다. 여관집 주인감이 세 개나 맡아 하게 돼서.
다음 마리아요. 어, 마리아 역인
영일 거야.
야, 솔직히 말해서 영희밖에 더 있냐?
그래, 너희들이 예상한 대로 마리아 역인 영이다.
축하한다.
축하해. 축하해.
어이, 난 왜 아직 안 나오지? 남은 건 요셉과 여관집 주인뿐인데.
네가 바로 여관집 주인감이다, 얘.
야, 내가 여관집 주인하면 요셉은 누가 하냐?
일 인 삼 역도 하잖아.
일 인 삼 역 할 게 따로 있지. 그걸 어떻게 동시에, 이 바보야.
다음, 어, 여관집 주인. 어, 여관집 주인은 박덕구란다.
어, 말도 안 돼.
여자가 남자 역도 하는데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선생님! 자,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잘못 들었어요.
여관집 주인 역엔 박덕구라니까.
말도 안 돼, 맨날.
왜들 그래? 뭐가 잘못됐어?
잘못됐다기보다는요. 그냥 그러네요.
그런 말이 어딨어. 이러면 이렇고 저러면 저렇고 자기 의사를 분명히 밝혀야지.
선생님, 선생님께서 심사숙고하고 결정한 것이겠지만 여관집 주인 역엔 박덕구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생님 오셨어요?
어, 그래. 너 여관집 주인 역을 잘 해낼 수 있겠니?
이- 여관집 주인요? 누가요?
네가 이번에 여관집 주인 역을 맡았어.
선생님, 저도 시켜줘요?
물론이지. 잘할 수 있겠지?
네.
자, 봐라. 덕구는 자기 의사를 분명히 표시했어.
네.
이것이 중요한 거야.
하지만 선생님, 공연 중 대사를 잊어버린다면.
영희, 넌 대사 한 마디 틀리지 않고 공연에설 자신 있니? 아, 이제 요셉 역이 하나 남았구나.
그런 느낌에 틀림없었습니다. 덕구는 열심히 연습을 시작했고 대본은 아예 걸레가 돼버렸죠.
힘이 바, 바, 반이 어, 어, 없다고요? 아, 이거 너무 아, 어, 뭐, 어, 없어요.
죄송스럽습니다만 아내가 만삭이 돼서.
선생님, 만삭이 뭐예요?
뭐야? 아, 아, 그, 모르면 질문을 해야지. 어, 만삭이란?
애기를 해산했다니 꽉 찼다 이거야.
해상? 해상은 뭔데요?
어, 해삼이! 해삼이 아니라 해산! 애기 낳는 거 말이야!
뭐야 만삭이?
자, 잘 알아들었겠지? 자, 자, 이제 대본으로 들어가자.
죄송스럽습니다만 아내가 만삭이 돼서.
글쎄, 사정은 딱하오만 지금 우리 집에 손님들이 꽉 찼어요. 우리 유대인만 있는 줄 아, 아시오? 로마 병정도 있고 또, 또 다, 다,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하여튼 다, 당신네들한테 줄 반은 없습니다.
태산할 것 같아서 그럽니다. 어떻게 좀 편히 좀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 글쎄, 귀찮게 왜 자꾸 이러시오? 같은 말을 몇 번이나 반복 합니까? 우리
호적하러 온 사람들로 여관마다 꽉 찼으니 가는 데마다 거절당할 수밖에 없어. 마지막으로 이 여관에 들어가 부탁해보는 수밖에 없겠군. 이 집에서 거절당하면 더 이상 찾아볼 것도 없게 되어.
집에 손님들이 꽉 찼어요. 우리 유대인만 있는 줄 아시오? 로, 로, 로마 병정도 있고 또, 또 다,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하여튼 당신네들한테 줄 반은 어, 없습니다.
곧 해산할...
어.
네, 알겠습니다. 여보 갑시다.
자, 잠깐만요.
어, 쟤 왜 저러니?
아우, 진짜! 아, 네.
반, 반이 어, 없어요. 어, 없다고요. 우리 반이 없다고. 진짜 좋은 말이 있다고요. 가, 가지 마세요.
어머니, 더 보세요. 더 보세요. 말했잖아요.
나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유, 진짜 때문에 진짜.
아니, 저 조명씨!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명 좀 꺼주세요. 자, 막을 해주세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남자 같은 춘식이에게 그렇게 깊은 동정심이 있을 줄은 몰랐었지요. 무대 뒤에서 스태프, 캐스트 모두 울고불고 야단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좋은 말은 아니지만요. 그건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저는 정말 예수님은 최고예요. 제가 연극을 망쳐놔서 선생님하고.